미래의 핵심 기술인 인공지능, 양자 컴퓨팅, 전기차. 이들의 공통점은 뭘까? 그건 바로 모두 전기를 사용한다는 사실이야. 그리고 이러한 전기를 가장 잘 배울 수 있는 곳이 바로 전기공학 전공이라 할 수 있지. 전기공학은 전기 에너지의 생산, 변환, 전송, 분배, 제어까지 전기에 대한 모든 것을 연구하고 개발하는 첨단 분야야. 국립공주대학교 전기공학 전공은 이 모든 것을 배울 수 있는 곳이야. 전기회로에서부터 전기설비, 전력 시스템 분야, 나아가 반도체, 디스플레이, 인공지능 등의 융복합 기술까지 다루고 있어. 덕분에 전기를 다루는 수많은 분야로 진로를 가질 수 있어. 취업 전망도 걱정이 없다고 할 수 있지. 국립공주대학교 전기공학 전공에서 신선하고 깨끗한 전기를 공급하는 핵심 역할을 함께 만들어가자. 여기서 미래를 밝히는 내 꿈이 시작될 거야.